외톨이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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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외톨이야. 봐봐 나를 봐봐 똑바로 내 두 눈을 봐. 거봐 이미 너는 딴 곳을 보고 있어. Check it one two three 시계바늘만 쳐다보는 게 말 안 해도 다른 사람 생긴 걸 알아.
요즘 넌 나 아닌 다른 사람과 만남이 잦더라. 이제는 먼저 전화도 걸지 않더라. 나랑 있을 때는 하루가 1초라도 넌 내 앞에서 요즘 하늘만 보더라. I know you're lying me. 너와 나의 거리 멀어진 그리고 벌어진 난 보다 못한 우리 사이.
Baby 외톨이야 외톨이야 다리디리다라뚜 외톨이야 외톨이야 다리디리다라뚜 외톨이야 외톨이야 사랑에 슬퍼하고 사랑에 눈물 짓는 외톨이. Sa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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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onight. 가슴이 아파. Oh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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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body knows. 난 몰라. 1 2 3 4 5 6 7 and 9 수많은 밤을 새우며 나를 달래고 있어.
차라리 다른 사람 생겼다고 내가 싫으면 싫다고 차라리 솔직하게 말해줬다면 난 너를 죽도록 미워하진 않았을 텐데.
Check it 1 2 3 말을 되새겨봐도
이리저리 둘러대는 거짓말이야.
Oh baby 외톨이야 외톨이야 다리디리다라뚜 외톨이야 외톨이야 다리디리다라뚜 외톨이야 외톨이야 사랑에 슬퍼하고 사랑에 눈물 짓는 외톨이.
Sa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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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ad tonight. 가슴이 아파. Oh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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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body knows. 맘 몰라. 1 2 3 4 5 6 7 and 9. 수많은 밤을 새우며 나를 달래고 있어.
한 사람을 그리고 한 사랑을 내게는 익숙했던 모든 것들을. 그래 나 억지로라도 너를 지워야겠지. 날 버린 널 생각하면 그래야겠지.
Gone, gone, my love is gone. 외톨이야 외톨이야 다리디리다라뚜. 외톨이야 외톨이야 다리디리다라뚜. 외톨이야 외톨이야 사랑에 아파하고 사랑을 기다리는 외톨이. Sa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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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ad tonight. 꿈이길 원해. Oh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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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body knows. 날 몰라. 1 2 3 4 5 6 7 and 9. 수많은 밤을 새우며 눈물 흘리고 있어.